무대를 향한 길이 됩니다. 고원관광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백두대간기 제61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강원 한라대와 경북 위덕대의 맞대결 고원 1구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상준입니다. 어느덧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원 한라대학교입니다. 허강식 감독이 이끕니다. 좌승민 골키퍼, 안성원, 박병주, 고우령, 이명동, 박민준, 캡틴 현상엽, 송승빈, 노선우, 김진호, 홍세원이 출전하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경북 위덕대입니다. 유동관 감독이 이끕니다. 양혁 골키퍼, 문수환, 권민우, 박태준, 이창현, 조은성, 이상혁, 박지우, 박정현, 차장현, 하재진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하재진 선수 네, 주심의 휘슬을 울렸습니다. 화면 왼편에 붉은색 유니폼의 위덕대, 화면 오른편에 파란색 유니폼의 한라고 있습니다. 다시 볼을 받았습니다. 그대로 이명동 툭 찍어 찹니다. 박스 안쪽에서 뿌려졌습니다. 한라대학교의 공격 그대로 오른발 붙여줍니다. 뒤쪽으로 흘렀고요. 그대로 왼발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골! 선제골! 한라대학교가 오늘 먼저 위덕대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스코어 1대0. 멋진 헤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박병주입니다. 결국에 전반 중반 이후부터 계속해서 소유권을 많이 갖고 왔던 한라대학교고요. 반대 전환이 됐고 박스 바깥쪽에서 왼발 크로스 그대로 모든 선수들을 통과하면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박민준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박병주 헤더까지 결국 이렇게 선제골을 통해서 오늘 경기 먼저 웃게 되는 한라대학교입니다. 지난 경기는 이제 뒤져 있는 상황에서의 동점골을 만들어면서 무승부를 기록했던 한라대인데 오늘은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기분 좋게 출발하게 됩니다. 내줬고요. 하재진 길게 올려봤습니다만 수비 맞고 나왔고 다시 끊어냈습니다. 일단 추가 시간이 거의 다 흘러갔어요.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립니다. 이천 고원관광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백두대간기 제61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한라대학교가 위덕대학교를 상대로 선제골을 뽑아내면서 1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전반 23분 박민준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박병주의 헤더 득점이 터지면서 한라대학교가 앞선 채 전반전 종료를 보여줍니다. 다시 한라대학교가 공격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엔 오준서 골키퍼 막았어요. 문수환 두 차례 연속 좋은 선방. 멋진 선방을. 지금 이렇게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공. 두 명의 선수가 네, 이번엔 오준서의 슈팅이었는데 줄 곳을 찾습니다. 짧게 넘겨줍니다. 그대로 오른발 크로스 올라갔고요. 헤더 골키퍼 막았습니다.
오늘 경기 한라대학교 이제 후반 추가 시간으로 갈수록 선수들 굉장히 또 체력적으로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선수들 조금 조금씩 더 뛰어줘야 됩니다. 그대로 슈팅! 골! 오늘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리고 있는 위덕대 극장골이 나옵니다. 결국에 교체 투입된 안태민, 끝까지 두드렸던 위덕대가 오늘 경기를 동점으로 만듭니다. 스코어 1대1. 와, 경기 끝나기 1분 전에 동점골을 만들어요. 와, 한 번에 박스 안쪽으로 들어갔던 공 그대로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한 번에 연결됐던 공이 그대로 원터치, 바로 골키퍼의 키를 넘기면서 멋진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이렇게 스코어 1대1. 정말 2조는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요. 와, 네, 다시 볼을 잡고 있습니다. 아까 정면에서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측면 쪽으로 넘겨줬고요. 그대로 박스 쪽으로 볼을 연결해요. 왼발 올려봤습니다. 그러나 다시 끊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립니다. 고원관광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백두대간기 제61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한라대학교와 위덕대학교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1점씩을 나눠 갖게 됩니다. 한라대학교는 전반전 박병주의 이제 동점 성제골을 인해서 1대0으로 앞서가고 90분 추가 시간까지 앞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1분 위덕대학교가 집념을 보여주며 안태민의 동점골에 힘입어 경기를 다시 동점으로 만들었고 이렇게 승점 1점씩을 나눠 갖게 됩니다.